자, 너 이런 거 한번 사봐봐 하고 하면서 아, 정말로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샀습니다.
내 말 좀 들어줘. 약간 내 친구들 중에 유튜브 하는 애들 이렇게 계속 여자친구 계속 출연하는 중이야 지금.
또 누가 있는데?
되게 여러 명이야.
백수 생활을 다시 기록하는 중이야.
백수생활. 백수지만 백수가 아닌 백수인데 백수가 아닌
매우 백수야. 근데 일본이 우리나라 갑자기 다
입국 금지.
금지시키고 비, 그러니까 원래 무비자로 가는 거잖아, 일본이.
어.
무비자인데 비자 받으라 그러고 비자 받아서 들어와도 십오 일간 호텔에서 격리해야 된다 그러고.
방탄 공연 취소되나?
상응하는 <laughs> 상응하는 내용이다.
언제인데?
사월 일걸? 내가 기억하기로는? 일본 정확히 기억 안 나는 거야? 그리고 사월일걸? 내가 기억하기로는?
방탄 일본에 가서 격리 십사 일 하는 거 아니야? 순서대로 해야
죽여버린다 빅히트 그러면.
당연히 길이 진짜 차가 없고
한국은 한국은
차가 없어.
깜짝 놀랐어.
근데 진짜 재택근무를 많이 하고 보니까 진짜 재택근무를 시작하는 회사들이 많고, 근데 이번 기회에 되게 재택근무에 대해서 회사 스스로도 검토해보는 계기가 될 것 같아.
금요일이더라고.
걱정적이다.
음.
내가
네. 응? 뭐라고 중얼중얼 댕겨.
얘만 먹었더니 얘만 먹었더니 이게
심심한 거 이거 뼈 하나 빨고 있어. 멍멍아. <laughs> 이거 뼈 하나, 이거 뼈 하나 빨고 있어.
엉망이라니.
없냐? <laughs> 또 이런 사람이
진짜.
<laughs>
휴지 한 개만, 휴지 한 개만. 아우 진짜. 그래서 갑자기 또 뭐라고? 그렇게 근데 사람이?
회사에서 회사 사람들이랑 족발 먹으러 가잖아. 그러면 이게 뼈 있잖아. 집에 개 이쁘는 사람들이 이거 싸가거든. 계속 나 집에 개 있다면서 아저씨가 모두 달라 그래.
아 진짜? 그래서 자기가 먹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럼 <laughs> 모두가 이걸 의심해. 야, 개 주는 거 맞지? 막 이러면서 <laughs> 가면서 네가 버스에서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지가 먹는 거 아니야?
말하면서 <laughs> 모든 사람이 의심하는 그 포인트.
아 진짜?
나는 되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인데 지우 때문에 요- 요즘 한 영 점 일 정도 낮아진 것 같아.
몰라 요즘에는 나 그거 어려웠잖아.
말해. 아직도 먹었어.
이거 진짜 어떡하냐 근데? 이제 슬슬 한 사람씩
남편 안 먹을래.
나 멍멍이 줄.
멍멍이도 있어?
<laughs> 우리 집.
아, 멍멍이를 안 먹는다고 했잖아. 깜짝 놀랐네.
지우가 요즘에 자꾸 나보고 엄마 왜 이렇게 자꾸 기분이 좋냐.
아니 엄마가 진짜
요즘 텐션이 좀 그렇긴 해.
약간 내가 아침에 엄마가 이제 아침에 밥을 먹고 미용실 갔다가 점심에 밥 먹으러 오잖아. 근데 그 아침 점심에 둘 다 엄마가 너무 텐션이 높은 거야.
근데 요즘 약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너 밥 먹겠다고 엄마한테 너 엄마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이랬어 엄마한테.
얘 되게 나 때문에 지쳐해.
약간 텐션이 약간 감당이 안 됐어. 힘들어.
그래서 내가 비결을 말해줬거든? 새벽 운동. 그래서 내일 아침에 지우가 나가기로 했어.
근데 만약에
아빠가 업고 나가야 될 수도 있어, 사실은. <laughs>
운동을 안 가면 텐션이 안 올라가?
나? 되게 우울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우울해 봐. <laughs> 언제 우울해.
언제나 운동을 하잖아.
<laughs> 아니, 어쩔 때는 내가, 그러니까 내가 욱한 날 집에서 꼼짝도 안 하고 안 나가는 날 있잖아. 그런 날은 어쩔 때 이게 저녁 때 이렇게 있으면서 아, 내가 오늘 말을 한마디도 안 했구나 이런 날도 있거든, 사실.
운동을 한다고 말 올라가.
아니 정확하네.
되게 놀라운 지적인데?
더 예리해.
뭐 또 이게 왜 이렇게 또 반응을
더 예리했어.
일단 빨리 먹어.
시끄럽고 빨리 먹으래. 아빠 행복하지 않은 거야. 오늘 운동 가야겠다.
어,
나는 항상
왜 목이 메어? 엄마 나랑 항상 목이 메이지.
이거 봐, 계속 행복하다니까?
나랑 항상 똑같아. 그렇지 않냐?
나는.
엄마 여기서까지 뛰어다니는.
별로 약간은
아니, 난 이래. 난 이러거든. 근데 엄마는 이래 요즘에. <laughs> 그래서 그래. 아, 난 이래 사실. 난 근데 아, 무슨 상황?